재인공인중개사는 중개사법 기출문제 20년치를 다 풀어드리고 있어요. 꼭 구독해주세요.
자, 25년도 36회 중개사법 기출문제. 이번 시험은 엄청 쉬웠죠? 시험이 점점 어려워진다 했는데 너무 쉽게 출제가 됐습니다. 그래서 80점 맞는 것은 그렇게 어렵게 보이지 않았어요. 자, 이랬을 때 80점을 맞았다. 공법 40점 받고, 공시세법 60점밖에 못 받았어도 평균 60점으로 합격이죠. 이것이 바로 절대평가 시험의 장점이다. 그래서 가장 쉬운 과목인 이제 효자 과목이라 그러죠. 한 과목을 선택을 해서 중개사법이 가장 그래도 단어들이 쉽고 양이 적고 그렇기 때문에 효자 과목으로 분류가 되고 있죠. 그래서 이러한 전략으로 조금이나마 시험이 쉬울 때 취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카카오톡 오픈 채팅 검색창에 이 재인 공인중개사라고 검색을 하시면요, 단톡방이 나오거든요. 여기 들어오시면 정보 공유도 받으실 수가 있고 자료도 공유가 할 수 있으니까요. 들어오셔가지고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취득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그러면 1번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40번까지 하단에 재생 버튼을 누르시면은 기출문제 풀이 강의가 있으니까요. 2배속 혹은 1.5배속으로 반복해서 여러 번 보시면은 반드시 도움이 되실 겁니다. 그래서 꼭 반복해서 학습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